보인대요.
오늘도 나는 왕이다. 허허. 또 lucky block
왕관 써봐. 왕관도 있잖아.
있잖아. Lucky block을 또 까러 가지. 어, 여기 있다.
야, 얘 솔직히 눈만 변화하면 좀
Lucky block. 피스톤 lucky block.
야, 나 성공.
뭐야 이거?
사람 성공 한 명.
다다다다다다. 어!
빨라.
뭐야?
맞네.
살려줘, 갇혔어!
나 두 번째도 바로 성공.
오케이, 오케이. 야, lucky block을 봐라. 살려줘.
아, 나 죽을 것 같아, 나 손이.
봐봐라.
까면 어 진짜네.
이거 내가 엔딩을 산 거야.
불 나오네. 용암 나오네. Lucky block 까면.
들었다, 들었다.
아, 나 60초야.
그거 다 까면 용암 세상?
야, 저기 물 있다, 물. 아니야, 용암 안 나올 때도 있어. 딴 거 나올 때도 있어.
뭐 나와? 딴 거 안 나오네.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무슨 나 여기까지 아, 저 폭파된 것도 lucky block 까서 그런 거야?
Unlucky야, 이게. 어.
티셔츠 도트 블라우스 클럽 맨.
아, 내 집. 이것도 까볼까?
뭐로 하시?
응. 뭐야?
이거 위험한 거 만드는 거야?
으아.
위험한 거 만드는 거야?
어.
이야.
Lucky block이야. 근데 나 어디서 죽었어? 저기 있다. 저기 내 물건. 인벤세이버.
럭키 가이 블럭.
Lucky block. 점, 점, 점. 어?
또 하나를
어? 내 신발.
주라.
근데 왜 럭키블럭 깨?
신발, 신발, 신발.
재밌으라고.
재밌으러. 자, 또 깨야지.
사기!
어?
응? 아무것도 없어.
아, 맞다. 난이도를 안 켰네?
휴대폰 있어도 안 가져.
난이도를 안 켰네? 아, 좀비.
야, 그거 미니어처 해주면 안 돼?
아, 슬라임!
슬라임.
까불어, 이게 어디서. 이것들이 까불어!
이것도 공격받아?
뭐 안 받아?
야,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
빨리 해!
아! 엔더맨 또!
8대 밀렸는데, 어?
왜 때려, 이씨. 너 이거 무서웠어, 방금. 엔더맨들 무서워하는 왕. 아! 잠깐, 이거 좀 심하잖아!
집을
아, 이거 심해!
안 폭파했어. 다행히.
잠자고 와야지. 아, 참 잘 잤다. 난이도 켜. 으아, 좀비! 좀비! 자, 또 lucky block 까볼까?
럭키 가서 lucky block 하나 부셔.
얘가 재벌이야? 로미오가? 로미오 재벌 아니라니까?
꼭 죽게 돼 있는데.
로미오 재벌 아니지.
야, 제발. 아, 저벌레! 저벌레!
좀벌레도 공격해?
저벌레! 저벌레! 저벌레 당연히.
공격 안 해?
아, 깜짝아, 왜 그래?
좀벌레도 공격해?
공격하잖아. 때리잖아, 지금. 아, 아파, 아파. 좀벌레야, 아파. 없지, 이제.
좀벌레 공격 원래 안 하는데.
너도 그럼 저거에 안 보여주는데.
좀벌레.
좀벌 아니야? 좀벌레가 아니고?
왠지 무서워.
생명체. 동물 빼고 생명체는 거의 다 공격한다.
걸렸냐? 누가 나올까?
가트?
내 걸렸냐?
렉. 이거 밤으로 바뀌면 몬스터가 나와갖고 안 돼. 아, 그냥 이거 난이도는 키지 말아야 되겠다. 다행이야.
안 나와.
이거 난이도 안 켜서 그래. 아, 렉.
저 유리 안에 뭐가 있어?
내 집이야, 여기. 와, 밤으로 바꾸는 마술이야.
야, 어디 나오는지 다 모르겠다, 나.
왠지 무서워. 아씨. 뭐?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이거 뭐, 난이도를 안 켰잖아. 어.
하나 낄 때마다 아침으로.
아! 오, 와, 살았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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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어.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와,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lucky block, unlucky, unlucky block. Lucky 한 개, 마지막 나의 운세. 으아! 오, 살았다.
너의 문제는 안 좋.
이따가 해야겠다. 내가 피하는 방법. 바로 lucky block에서 떨어져갖고 되는 거다. 근데 어떻게 더블로 나오냐, 이게? 그치, 리프. 어, 여기 리프 있다. 통신하고 있었구나, 리프.
아닌데요?
우와. 그럼 다시 lucky block을 까러 가자. 오. Lucky block, lucky. 나는 lucky man. 근데 한 번도 좋은, 야, 진짜 너 unlucky에서 좋은 거 나온 적 있냐?
어.
근데 이거 unlucky, 뭐 나왔는데?
그렇게 해서?
어.
좋은 거 말고 좀
어.
아, 럭키 운으로
괜찮은 거.
근데
괜찮은 거 있어.
찾아서.
갑바가 나온 적 있냐? 갑바가 나올 수가 있냐?
어.
나와?
내 건 가죽 신발 하나 나왔어, 언제.
<laughs> 가죽 신발. 나 한 개나 운이 안 좋네. 아이고, 자꾸 씨 반만 나와. 저기 있는 것도 깨야지.
It's good? Okay. <laughs> Yeah.
무슨 별장을 지었냐?
이거 lucky block 진짜.
이거 쏟기 전에 얼른 뽑으세요.
근데 이거 뭐예요?
갖다 버리시고. What is it? 빵이야. What are you looking at?
이것도
Oh, the game? I see.
예.
Is that Jade's phone?
그거 같이 될 수 있어.
Is that your phone? Is this your phone? Or is this Ken's phone?
캠.
Ken's phone? Oh, okay.
어, 뭐야?
그냐?
원래.
없어졌어.
소시지 맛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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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더 많아졌어. Nice! 와, 나, 어. 잠깐만, 여기 왜 터졌냐? 아, 맞다!
네, 아까 그거 Creeper.
Creeper. Creeper.
이가 빠 안 좋아.
웃기다.
다행이다. 이제 캐볼까? 무서워. 근데 진우야, 야, 이거 오류 뜨는 거, 오류가 떠갖고 갑바가 안 나오는 거 아닐까?
Creeper가
아니야.
아니야, 오류가 떠갖고 그래. 오류 많이 떴어. 으아, 용아! Help me! Yeah! No!
야, creeper가 터트린 대로 용암이 들어가네.
그러면 목욕탕. 안 돼! Nice! Lucky block은 이래야지 제맛이지.
원하면
Nice! 아무것도 안 나왔다. Nice! 아무것도 안 나왔다. Nice! 아무것도 안 나왔다.
시끄러우니까 깨봐. 불 좀 꺼.
Nice! 아무것도 안 나왔다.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나오냐. 오늘 lucky block 3개 또 하는데. 아, 용암도 나오고, 몬스터만 제일 많이 나오네. 왜? 오! 오! 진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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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나오자마자 터졌어.
가자. 다 했다. Lucky block 소개해드립니다. 아, 나가야지. 어, 아, 살았다.
나갔군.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힘들어. 리프, 거긴 괜찮아?
이거 공포 탈출맵인데.
공포. 들어가면 뭔가 뱀파이어였을 것 같아.
으아, 또 나왔어, 용아.
용암의 세계로 들어올 수가 있어야.
우와, 나왔다. 막아. 왜, no!
저기서 여기로 가라고 했는데.
저기요. 오늘 lucky block은 여기까지만 가야지. 그럼 여기까지 끝!